안녕하세요. 삼 강 유대민족의 역사. 오늘은 본격적으로 첫 시대인 민족의 탄생, 족장시대인 비씨 이천백 년부터 첫 번째 성전까지의 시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를 따라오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주황색 부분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주황색을 위주로 주변의 국가에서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 병행해서 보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비씨 이천백 년부터 비씨 천오백사십육 년까지는 족장시대입니다. 이 시기는 중기 청동기 시대로 성경의 아브라함과 사라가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 즉 족장들이 가나안 땅에서 유랑생활하던 시기입니다. 야곱의 아들이었던 요셉이 이스라엘 민족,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유대 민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요셉이 유대인들을 이집트로 인도했던 시기입니다. 당시에는 함무라비에 의해서 바벨론 왕국이 건설되었고 이집트가 세력을 확장하던 시기였습니다. 또 동시에 아시리아라는 제국이 출현하였습니다. 힉소스, 히타이트가 이집트를 침공하였던 일도 있었습니다. 파라오가 유대인들을 노예화했고 모세가 유대민족을 출애굽시킵니다. 이들은 시나이 사막에서 약 사십팔 년 육 개월 동안 유랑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이집트의 상황은 절대 권력이 도전받는 상황이었고 이집트 국내 반란과 내전이 자주 발생했었습니다. 시나이 광야에서 방랑하던 유대민족은 팔레스타인 가나안 민족을 정복했습니다. 여호수아 이야기가 그것입니다. 다음은 비씨 천이백 년부터 비씨 천 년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기입니다. 당시 가나안에는 수많은 가나안 전쟁들이 있었고 디글랏빌레셀 일 세가 아시리아의 제국을 확장했던 시기였습니다. 비씨 천 년부터 비씨 구백이십팔 년까지는 이스라엘의 사울이 첫 유대 민족의 왕으로 취임했습니다. 이 시기를 연합왕국 시기라고도 하는데 사울, 다윗, 솔로몬의 통치 시기입니다. 당시 시리아와 페니키아의 세력이 확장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비씨 구백이십팔 년부터 비씨 오백팔십육 년까지는 북이스라엘 왕국과 남왕국 유다로 나뉜 분열왕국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초대 왕으로 해서 이어지다가 칠백이십이 년 디글랏빌레셀 삼 세가 아시리아에 등극하면서 아시리아 제국에게 멸망하였습니다. 남왕국 유다 역시 비씨 오백팔십육 년까지 국가를 유지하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비씨 육백 년부터 비씨 삼백 년까지를 바벨론, 페르시아, 바사 시대라고 부를 수 있는데 페르시아의 고레스는 바벨론을 정복하고 페르시아, 바사 왕국을 건설합니다. 유대 민족의 역사로 돌아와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으로 끌려간 유대인들은 오백삼십칠 년 일 차 귀환을 시작해 오백십오 년 스룹바벨에 의한 성전 복원, 사백사십오 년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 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여기까지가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이때 페르시아의 왕인 캄비세스는 이집트를 정복했지만 그리스의 알렉산더가 페르시아를 정복함으로써 알렉산더는 중동 땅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유대민족은 그리스의 영향권 아래 들어가게 되었고 그리스 로마 시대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